오늘은 김자반으로 김자반 무침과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김자반은요, 파래 섞인 김자반인데요. 파래 섞인 김자반이 해놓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김자반 쉽게 뜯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김자반은 이렇게 보시면요, 결이 있죠. 이렇게 붙어있는 결이 있어요. 요 결로 이렇게 뜯어주시면 돼요. 잘 뜯어져요. 이렇게. 김자반은요, 이렇게 뜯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뜯으시지 말고요. 놓여진 옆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뜯으면 잘 뜯겨요. 잘 뜯기죠? 이렇게 뜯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뜯으시면 부스러기도 잘 안 나오고 풀어지듯이 이렇게 풀려요. 그냥. 요거는 무침용이고요. 요건 볶음용이에요. 무침용은 조금 크게 하셔도 되는데 볶음용은 약간 잘게 해주셔야 먹기가 좋아요. 아몬드, 호도, 호박씨예요. 근데 없으시면 한두 가지만 넣고 하셔도 돼요. 근데 꼭 아몬드는 넣어주시는 게 맛있더라고요. 김자반 볶을 때 넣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곱게 썰을게요. 이거 볶는 거는요, 한번 이렇게 탈탈 털을게요. 이렇게 털으시면 돼요. 아까 보여드린 대로 뜯으시면 이렇게 부스러기가 별로 안 나와요. 이 부스러기는 버릴게요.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김자반 무침에는 물을 넣으면 안 돼요. 물을 넣으면 시간이 지나면 뻘겋게 변하기도 하지만 맛도 없어지고 오래 보관하기도 안 좋고, 그래서 물을 넣으시면 안 돼요. 맛이 너무 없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묻혀놓으시면 진짜 맛있어요. 다 됐네요. 이렇게 골고루 묻혀주시면 돼요. 이제 한번 볶아볼게요. 프라이팬을 좀 예열을 시킬게요. 너무 또 뜨겁게 하면 안 돼요. 김은요, 금방 타요. 불이 좀 세게 들어가면 아주 약불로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별로 안 뜨거워서 조금씩 이렇게 만져줄게요.
견과류를 이렇게 넣어서 하면요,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건강에도 좋으니까 있으시면 견과류 있는 거 다 넣으시면 돼요. 깨는 통깨보다는 갈은 거 넣으세요. 그래야 깨가 김에 붙어서 맛있어요. 다 됐네요. 깨가 이렇게 돌아다니죠. 이러면 안 돼요. <laughs> 많이 갈아주셔갖고 딱 여기에 흡착이 돼야 더 맛있어요, 깨는. 그래서 통깨를 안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식힐게요. 김자반 볶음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네요. 짭조름하니요. 견과류가 씹히면서 고소하니 너무너무 맛있네요. 맥주 안주 같은데도 굉장히 좋아요. 무침도 한번 먹어볼게요. 짭조름하면서 담백하면서 진짜 맛있네요. 이렇게 김자반을 무치거나 볶아서 드시면 밑반찬으로 두고두고 먹기 참 좋아요. 아이들이나 어른이나 이렇게 밑반찬으로 해놓으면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꼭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김자반 무침은 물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면 한 20일 정도 먹을 수 있어요. 김자반 볶은 거는 이렇게 공기를 빼서 비닐을 담아서 보관하시면 돼요. 이렇게 딱 맞는 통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래야 다 먹을 때까지 습기가 안 차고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해 드시면 10일 이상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